현정이 뭐 토요일 일요일도 안 온대?
안 와.
무겁구만 돈 타러.
안 와.
돈 타러는 언제 와?
돈은 통장으로 붙여주지 뭔 돈을 털어온대요.
얼마나 돈은 잘 챙기는데요, 걔가. 어김없어요. 엄마 돈, 엄마 돈.
한 달에 얼마씩?
일주일에 8만 원.
아,
우리 아들은 5만 원.
일주일에?
예.
그럼 얼마 들어간대요? 일주일에 한 달에
이제 조금만, 조금만 가르치면 이제 되겠죠. 1년만, 1년만.
5만 원이. 그러면
방값 들어가고 학비 들어가고 그렇게 들어가고.
또 방 얻어줘야 하고.
이게 방 얻어 줬지.
이제 내년에.
아, 1년 또 내년 1년 또 구해야 할 거 아니야.
1년치 한꺼번에 줘버렸은 게. 어.
내년까지 하면 끝나냐?
응.
지금 3학년이야?
응.
비 오네.
아따 비 오지게 안 해.
이 졸업한다고 또 어디가 금방 들어갈 자리가 있어?
모르지. 그거는 이제.
아유, 졸업하고도 문제고. 졸업하고 문제고 또.
바람이 또 금방 불어 비가
어머, 금방 비가 막 이렇게 몰아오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 이렇게 가갖고 이따가 비 안 오면 이렇게 여는 데 이렇게 똑 끊어버려
깻잎 땄어요? 비 온디?
예, 예.
이렇게.
아, 그렇게?
너무 큰 데를 끊어야 이런 데면 못, 새에서 못 먹을랑가 몰라. 이게 이렇게 모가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똑 자르라고 이렇게.
세면 왜 못 먹는데요, 아버님?
그러면 몇 장, 한 장씩 뜯으려면 힘든 게 그냥 이렇게
쇠면 못 먹지 뭐.
<laughs> 어디 가셨나 했더니 그 깻잎 따고
이 모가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똑 끊어. 그러면 좋아.
비 온디 깻잎 뜯어?
이렇게 연어는
저기 밭에 가서 있는가 막.
얼마나 뜯어갖고 아까.
이렇게 끊어. 아니 그냥 이렇게 좀 좁은 게 비가 금방 오잖아. 이렇게 너무 큰 놈은 쇠안는가도 몰라.
쩜하면 맛있어. 쩜하면 간장 있어.
이게 이렇게 가서 연은 이렇게 있는 놈, 큰 놈 있으면 이렇게 똑 잘라버려.
그 이모네 집 그쪽으로는 물 받아 대야겠어.
아버님, 그게 그 생건 왜 못 먹어요?
나 그렇게 해서 그래야 연하다고. 이게 너무 이렇게 큰 놈은 쇠는가도 몰라.
예. 예, 그게
고기 싸 먹으면 되지.
이 정도 같으면 괜찮거든.
예, 부침개 부쳐 먹으면 되지, 생거.
어, 부침개 부쳐 먹으면 돼.
응.
찌개를 누가 얼마나 먹었어.
가봤더니 가서 와서 뜯었어. 근데 비가 금방 왔잖아.
우리는 너무 잘 먹어.
어제 부침개 3장 부쳐서 먹었네.
우리는 너무.
하나 맛도 없더라고.
무엇을?
깻잎하고 호박 넣어서 부쳐 먹었거든.
아이고, 안 맞냐.
진짜, 진짜 맛없대.
호박이 맛이 없어.
호박이 맛이 없어.
그래도
호박이 그 마디 호박 진짜 맛없어 그거. 옛날 호박이 그게 맛있는데.
맨날 호박 어디다 심을 자리가 있다. 심을 자리가 없어. 너희 집에는 한다면은 그 뒤에다 심을걸? 근데 안 심고 그러더라고.
아, 우리 뒤에요? 우리 뒤에 더럽지 않나, 땅이?
아, 더러워 그거 막 침 뱉고 오줌 싸 그 여기 원룸에서.
호박은 더런 데서 크지 그러면 호박이 뭐 깨끗
아,
원룸에서 거기다 오줌 싼다고?
아 더럽잖아.
오줌 싸면 못 살게 해야지 오줌 싸.
충청도로 경기도도 그냥 비가 왕창 온다고 하니.
어?
경기도로 충청도로는 비가 많이 와. 시간도. 아까 인영이도 그건 비 많이 왔다고 하네요. 여기는 비가 쬐기씩밖에 안 와. 그래도 어저께는 많이 왔어.
예, 어제는 많이 쏟아졌어요. 저기 천변에 조금 물이,
왜 여기다 널려놔? 어디다 담어.
천변에 물이 조금.
이거 찍기 뜯어갖고 왔어?
아, 그만 두덩이 비 올라오잖아.
<laughs>
그게 와버렸다고. 뭐 한나무 보고 뭐 약 사다 약 하려면 이미 약값이 얼마인데 약 한 병에 얼마씩 뭐 10,000원 바꿨는데 2만 원, 3만 원 그거 사갖고 부디 그 집 그 약 좋게 한 번 하려고 그렇게 몇만 원 주고 사. 이제
모두로 잠궈.
뭐 맛있는 거 해먹으라고.
시원히 바람 들어 좋구만.
맛있는 거 없어. 여기 산에서 자식이랑 다 갖고 감자랑 알다시피
아니 고추도 조금 따붙다 이제 병 걸려버리면 뽑아버려.
벌써 병이 왔어요. 썩어. 썩은 병이 왔어.
이게
수박도 심었어?
이제 교회 안 다니냐?
예.
<laughs> 걔 이제 그만둬버렸어?
아니요, 이제 가야죠. 가야 하는데 마땅한 교회가 없어서.
무엇을 뭐 먹을 것이 없어. 팽이야 들깨적이나 자.
다슬기 잡으러 갈까, 어머니?
인변에도 내가 다리 아파서 지금 다리 아파갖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하면 삐뜨으면 통증 오고 통증 오고 지금
통증의학과 가보면 통증이니까 통증의학과
어제
그러면 통증의학과 갈까?
가라니까. 그니까 저랑 통증,
미친 놈이 병원 약 먹고 있어. 지금 주사 갖고 그것이 세 번 맞았는데 근데 그거
그 지금 전주로 다니잖아.
그게
해나가고
여기도 정읍에 통증의학과를 한번 가보면 돼.
그게 저도 통증의과가 있는데.
내가 일부러 열어놨어요, 시원해서.
아 비들이 쳐. 거기 선풍기 틀어놔. 가서 편하게 뭐 들어 놀아댕겨.
이거 비 안 들이치는데 베란다니까 열어놔.
비 들은다니까 비들이 쳐.
안 들어와, 비 안.
비 오고 있잖아.
안 들어온다고.
이거 뭔 물이 이렇게 있어? 씻었는데.
비 안 들어와.
비 와? 이거 닦으면.
보도로 타도 후덥지근해 갖고
비 온다고.
안 들이친단 게.
들이친단 게 여기 닦았단 게 내가 지금. 들이쳐.
안 들이쳐. 바람만 들어오고 좋구만.
아 바람 부는 게 들이쳐.
바람 분게 들어와.
왜 뭔 물이 이렇게 있대?
아, 그리고 빗물 좀 들으면 어쨌대요?
베란다인데?
아, 베란다 썩어.
켜놓으면,
비 들이치면.
안 썩어.
어?
썩어. 몰라, 비를 맞춰.
무엇을?
아, 여러 도랑에 비 온디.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바람이 부는 게 비가, 바람이 안 불면,
맞바람 분 게 아니에요. 뒤에는 열어놔도 돼, 아줌마.
여기까지는 안 들어오잖아.
바람이 안 불면 비가 이리 안 들어온디, 바람 분 게 비가 들어와. 에어컨 틀까?
에어컨을 무대기 틀어요. 선풍기 틀어주구만.
안 틀었어, 이제 틀어.
덥다고 한 게.
뭘 도와. 이 깎아 먹어보라는 게 안 먹는 차고. 이빨 때문에 못 먹어. 아까. 옥수수나 내서 삶아 먹을까?
옥수수 다 있어요?
먹을래? 옥수수 삶아라, 먹을라면.
어머니 저희 집에 있는 것도 지금 냉동실에서 꺼내갖고 지금 쪄놔갖고 지금
저번 때, 저번 때 10,000원어치 샀어.
쪄놨다고?
예, 쪄놔갖고 냉동실에 넣어놔서 렌지에다 돌리면 먹어요.
10,000원어치 샀더니 옥수수가 이런 놈 20개야.
그러면 5개 넣어놨어.
10,000원어치 사면 그럼 뭐,
영매가 적게 먹고 나는 한 개인가 뭐 이빨 아파서 못 먹겠어.
저거
그거 안 먹었어.
20개도 맞다. 근데 몰라, 저 10개 넣어줬나 내가?
그 하나에 500원씩인가?
1,000원씩이지 뭔 500원씩.
1,000원씩? 10,000원이라며.
20개에 10,000원인데.
근데 하나에 500원.
하루에 500원꼴이냐?
응.
20개인 게 하나에 500원이지.
응, 500원꼴. 그거 싸.
500원이면 싸지 뭐.
까먹기다 내가. 그리고 맛있어. 그냥 야같이 그냥 설탕 넣고 못 넣고 안 끓고 그냥 그놈만 삶아 그냥.
머리 잘 깎았는가, 가?
그놈만 삶아도 와 맛있다고. 근데 저 복숭아 저거서 나 저것도 500원꼴이요. 근데 누가 저거 먹어? 깡갱이 먹지.
옥수수, 아니, 꽝냉이 먹지. 아니, 둘 다 먹지.
복숭아는 안 먹어, 깜깜.
복숭아가 요새 제철 가을이라며.
그리고 자꾸 먹었싼 게 그냥 귀찮아. 아까워. 된장국 집사 놓고 먹었어.
복숭아가 이만하게 열긴 열대.
어디서?
아니, 산에 심어놨던 거 꽃이 펴가지고 이만하게 달리더라고. 그러더니 똑 떨어져 버리더라고. 좀 지난 게.
약을 해야지.
약 안 하면 못 먹는다는 게.
그 이파리가 시커멓게 변해버렸어.
아무것도 못 먹어. 싹
사과나무는 괜찮은데 개하고 복숭아가 다 변해버렸어.
뒤져버려. 사과나무, 배나무 그런 것은 안 심는 것이요. 그건 과수원에서 나오지.
어, 과수원이 산에 심어놓은 건 다 약 안 해도 걸어만
그건 약 안 하면 하나도 못 먹어. 때 차려서 약을 딱딱 해야 돼.
약 안 하면 못 먹는다는 게.
사과 배는 계속 약을 해야 해.
사과나무 육장 약하잖아, 그거.
요즘 저는 감나무는 어쩌다 한 번씩만 하지만 무조건 너무 심는다고 싫어. 바꿔야 먹지.
벌레가 다 먹어버린 게.
더덕이나 막 그런 거 도라지나 심어놓으면 캐다가라도 먹지.
도라지는 이제 캐, 올해 가을에 한번 캐야지. 겁나 심어놨으니까.
피가
씨 뿌려놨은 게 이제 캐다 먹으면 돼, 아마.
나서 컸간디?
어,
얼마나?
오늘 올 여름에 아니 초봄에도 캐봤는데 이만 이렇게 굵어.
내 잡다 뭐 돈 들여서 뭐 심어놓은 한 개도 도라지 새끼 하나도 안 가고.
딱 났노. 그게 여기 집 많이 뚫어놨어. 이제 캐다 줄게. 사 먹을 생각 마. 내가 다 캐다 줄게. 올 가을엔 다 캘라니까. 여름 지금 캐러 갈까? 이름도 캐는 것이야 여름에? 2년생이잖아. 작년에 그랬은 게.
아유, 다 들었어. 나 가. 아휴, 깻잎이나 뜯어가려고 했더니 비가 와서.
그것도 모래 이렇게 마사토에서는 도라지가 굵고 빨리 자라대. 근데 그냥 딱 단단한 땅에서는 안 커.
어느 샘터 온도를 높여주는 것이 바삭하고 담백한 멘보샤의 비법이었군요.
영수 기자입니다.
회의가 한창인 국회 과방위 소위회의실에 갑자기 문희상 국회의장이 들어섭니다.
11번 들어와, 11번. 이 줘봐. 들려봐.
좋은 공기 마시는 것만큼 좋은 물을 드세요.
몇 번이야?
농심.
블랙박스와 연료 절감.